뭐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만, 예. 그냥 여기서 이제 횡보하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, 뭐 이러다 슈팅 한번 주면은 thank you죠. 어. 뭐 주지 말란 법은 없으니까. 물론 이제 하락 슈팅 줄 수도 있지만 뭐 그런 거다. 아, 근데 이제 에이치엠엠 오늘 좀 재밌는 뉴스가 나와가지고요. 이천이십삼 년 이제 중장기 전략을 수립했대요. 그래서 컨테이너를 백오십만 티유까지 하는 게 목표다. 솔직히 오랫동안 에이치엠엠을 봤던 사람으로서 웃깁니다. 그쵸? 예, 웃겨요. 이 짓거리 하려고 그랬으면은 <clears throat> 언제 써야 될까? 쎄. 지금 할 때가 아니었지. 이전에 돈 있을 때 써야지. 자, 에이치엠엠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된다면 십오조가 있었습니다. 십오조가 있었어요. 맞죠? 십오조가 있었는데 어떻게 했습니까? 뭐 <clears throat> 컨센, 아니 컨센이래. 컨테이너선 좀 늘리는 거에도 좀 쓰긴 했어. 그래서 뭐 구십만 티유 되나 이제? 백만 티유 가까이 될 거야. 이게 다 되면. 그 외에는 뭐 항만 자동화 뭐 이런 거 뭐 등등등 뭐 장치 설치하고 막 이런 거 해갖고, 그래갖고 옛날에 무슨 일이 있었다? 그치, 십오조 이제 다 썼다. 왜냐면 이때 이제 사람들이 뭐라고 했냐, 야 배당 많이 줘라 했거든. 배당 많이 줘라. 근데 그 당시에 이 십오조를 여기 쓰고 저기 쓰고 여기 쓰고 저기 쓰고 막 여기 저기 딱 다 써가지고 우리가 돈이 별로 없어요. 그래도 뭐 줄게요 하긴 했어요. 어 근데 나 에이치엠엠 작년에 내 배당 여러분 나 꽤 받았던데요. 나 오십만 원 받았던데? 나 몰랐어요. 오십만 원 받았더라고요. 그 돈 모르는 거 보니까 이 돈 어딘가에 또 녹였을 것 같기는 한데 어쨌든 이번에는 뭐 없겠죠. 잠깐만. 그거 보니까 오늘 사월 십오일이잖아. 아, 일단 이거부터 끝내고 가자. 자, 그래서 이제 에이치엠엠 어쨌든 이공삼공 중장기 전략 백오십만 티유를 하겠다는데 <clears throat> 여기서 의문점이 들어야죠. 난 이 댓글을 봤는데 아 진짜 똑똑하신 분이 있습니다. 어. 왜? 딱 드는 생각이 뭐야? 그치? 얘 돈 어딨지? 근데 그러면 이제 또 뭐겠어요? 아, 해진공, 아, 산은, 산은은 모르겠지만 이 해진공이 뭐 하겠습니까? 돈 지원해 주겠죠. 돈 지원해 주면 또 어떻게 되겠어요? 더더욱이 에이치엠엠에 에, 안 되겠죠. 또 뭐 어떤 이슈가 일어날 수 있겠어요? 전환사채 어, 일어날 수 있겠죠. 충분히. 왜? 돈이 없어. 얼마나 돈이 없냐? 나도 약간 순간적으로 계산하려고 했는데 못했거든. 근데 이 댓글, 아 이분 너무 똑똑해. 자, 봅시다. 에이치엠엠이 이제 칠십구만 오천 이만큼이었고 이만큼을 덜어서 <clears throat> 작년 기준에 이제 뭐 구천이백 티유 한 척당 가격이 십칠조 나왔대요. 십칠조. 백만 티유 가격이 많이 많은 거에서 십칠조 나왔는데, 근데 이제 어떻게 할 거냐는 거지. 그치? 이거 지금 백만 티유 만드는데 그렇게 나왔는데 어, 백오십만 티유를 어떻게 만들 거냐. 어. 즉 니네가 지금 이십만 티유 늘리는데 이십만 티유 늘리는 데만 니네가 십칠조를 썼는데 오십만 티유면요, 어, 어떻게 돼야 돼요? 두 배. 삼십사조에다 그냥 단순 계산이에요. 물론 지금 조선 값 비싸죠. 어쨌든 삼십사조 플러스 십, 십, 십을 더 늘려야 되니까 뭐 반이겠구나. 반이라고 하면 오조. 음, 아니지, 아니지. 팔조. 한 사십이조가 필요하거든? 그래서 이 사람 말하는 그거야. 에이치엠, <clears throat> 어떻게 사, 어떻게, 어, 어떻게 할 거냐. 산업은행에 전환사채 당연히, 예, 살 거죠. 어, 이렇게 하겠죠. 어. 에이치엠이 조폐공사냐, 없는 돈 모아 만들어 너네 네 개, 내년에는 적자 걱정할 판인데, 예, 맞죠? 예. 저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냥 단순 계산했을 때 사십이조라는 돈이 있어야 되는데, 어딨냐고. 지금은 더더욱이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될 건데요. 그쵸? 이게 무슨 말이냐? 어, 해운, 그, 조선, 아니, 조선이래. 해운 경기가 이렇게 될 거라고. 바닥 길 거야. 아직 바닥 안 왔어. 가고 있는 중이거든요. 그래서 좀 웃겼다. 이 사람은 조금 공부 더 하셔야 될 것 같고. 그래서 모르겠어요. 웃겼습니다. 그리고 에이치엠엠 뭐냐면 사월 십오일이니까 이거 실적 오늘 발표돼야 될 텐데 잠깐만요. 죄송합니다. 이제 보니까 실적이 안 나왔네. 여섯 시 다 됐는데. 이게 실적이, 아, 이게 그건가? 일 분기 실적은 작년 그거 뭐 일 년치 그거 결산하면서 뭐 그렇게 하는 거다 보니까 이게 오월 십오일이었나? 마, 그 마지노선이. 내가 지금 기억이 가물가물한데요. 아무튼 솔직히 오늘, 오늘이라고 생각했는데 잘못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여튼 뭐 실적 발표가 돼도 알다시피 슈팅을 주는 종목은 아니다 보니까 크게 기대할 건 없는데 잘못 알고 있었다는 게 좀 민망하네요. 예, 에이치엠엠 뭐 오늘 아침에 그래도 한번 슈팅 주려고는 했네요. 근데 암울하죠. 이 가격대에서 뭐 슈팅 주려고 하는 게 무슨 의미일까라는 솔직히 좀 뭐랄까 슬픈, 예. 슬픈, 어, 생각이 좀 드네요. 뭐 아무튼 그렇군. 그래서 자 어쨌든 에이치엠엠은 이제 계속해서 더욱더 해진공에 늪에 빠질 거라 보고, 어, 미국 선물 좋게 시작하고 있네요. 영 점 사 이상이죠. 어, 우리나라 장은 뭐 안 좋게, 안 좋게 끝났는데 뭐 그냥 그렇구나. 어. 아, 근데 이게 완전히 무너졌었구만. 주말에 비트코인이 완전 무너졌었잖아. 응. 근데 지금 그니까 시장에서 그거죠. 이제 금리 인하가 멀어졌다. 어, 이, 이거죠. 이거, 이거. 근데 뭐 멀어지는 게 당연한 것 같기는 하고, 왜냐면 씨피아이가 지금 벌써 삼 점 오, 예, 거의 삼 점 일, 이 뭐 여기까지 갔다가 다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파월 입장에서 금리 인하 함부로 하기 힘들 것 같고, 우리나라 이창용도 그 말 했었죠. 아, 함부로 못한다. 어, 자칫 잘못하다가는 하반기에도 금리 인하 안 할 수도 있다. 음, 어차피 우리나라는 삼 점 오거든. 미국은 오 점, 오 점 오인가 그렇죠 지금. 아무튼 그래서 지금 그렇게 흘러가고 있고, 원달러 환율이 좀 미쳤습니다. 좀 많이 미친 것 같아요. 아휴, 왜 달러 가치, 그러니까 원화 가치가 너무 형편없어진다는 거. 변동성 지수가 꽤 많이 올라왔네요. 그렇군요. 일단 그렇게 흘러가고 있다. 유가도 지금 안 잡히고 있고, 그러니까 지금 인플레이션이 다시 치고 올라가려는 낌새가 조금 보여서, 근데 사실 유가도 약간 전부터 약간 그랬잖아. 약간 올라가잖아. 음, 부담스럽긴 한데 지금 뭐 전쟁 때문일 수도 있겠죠. 이스라엘이 이란 쳤나? 이란이 이스라엘을 쳤나? 어. 약간 좀 대외 불확실성이 좀 너무 심각한 상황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아, 에이치엠엠 포함 됐고, 메릴린치는 뭐 의미 없고요. 아, 창구 안 보이니까 그냥 넘어갈게요. 제이피나 뭐 이렇게 모간 쪽에서 뭐라도 보일까 했는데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. 거래대금은 백팔십억 그냥 이제 메말라 가고 있다. 뭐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고, 수급도 뭐 <clears throat> 오늘 기관 연기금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 뭔가, 예, 그런 모습이 보이긴 하는데요. 그나마 긍정적인 거. 근데 아휴, 그냥 종목에 그게 안 보이니까 항상 하는 말이지만 좀 그렇습니다. 공매도 추이 같은 경우도 되게 낮아요. 예, 뭐 됐고요. 대차거래 추이는 뭐 요, 여기 요, 그냥 됐어요. 그냥 크게 늘어나지 않는 이상 그냥 요 정도 수준이면, 예, 진짜로 여러분들이 기억나신 분들은 알겠지만, 아, 일 년 데이터구나. 그냥 진짜로, 어? 옛날, 옛날로 가면은 이게 답도 없거든. 이때만 해도, 예, 그래서 보이죠? 사천만. 예, 거의 세 배 수준이었어요. 무슨 말이에요? 예, 공매도 존나 쳐댔다고, 그 당시에는. 어. 근데 뭐 이제는 칠 필요도 없겠죠. 오히려 이런 칠만한 종목은 이제 말을 오를 종목에다가 그런 거 모아놨다가 공매도 금지 풀리면은 치지 않을까? 자, 아무튼 여러분 에이치엠엠, 음, 뭐 괜찮습니다. 별 생각은 없어요. 사실 이 가격대에 그랬던 것처럼 또다시 그 가격대에 왔으니 그냥 그러고 있구나라고도 생각이 드네요. 어, 하지만 그러다가 모르죠. 어, 이게 나오기, 나올지. 근데 다만 분명한 건 이게 나오기 위해서는 뭐가 와야 돼요? 그쵸? 이슈가 나와야 돼요. 이 당시 이슈는 홍해였죠. 홍해 이슈였습니다. 그런 뭔가 이슈가 나와야 되는데 글쎄요. 어, 이란이 뭐 만약에 더 이렇게 해서 홍해가 진짜 아예 마비가, 마비가 돼버린다면 나오지 말란 법은 없을 것 같은데요. 네. 그 기회가 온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맞습니다. 뒤도 돌아보지 말고 팔고, 어, 그냥 돈 갖고 계세요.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. 언제서 언젠가는 주린이에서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